날마다 성경읽기 예레미야 십육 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는 참으로 크고 무섭습니다. 참으로 선하신 하나님을 이토록 진노케 만든 것은 그들이 쉬지 않고 행해온 습관적인 배신과 죄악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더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신 아닌 것을 신으로 삼고 섬긴 결국은 타락과 멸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나 실상은 사람의 힘과 재물을 의지하면 같은 결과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멸하실지라도 때가 되면 다시 긍휼을 베푸셔서 남은 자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해 드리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자신의 잘못을 모르거나 그다지 크게 잘못하지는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재앙을 만나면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렇게 심하게 대하시는가 하고 되묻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의 사람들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러기에 그렇게 되묻는 사람들에게 대답하라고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이 잇따라 네 구절이 나오는데 어디입니까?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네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진노하신 하나님을 막을 수 없음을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 재앙을 만나도 자신을 발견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의 뒤를 따르지 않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징계를 보고 깨달았을 때 즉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며 사람의 힘과 재물을 의지하다 멸망당한 백성들을 보며 교훈을 얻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정신 바짝 차리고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충성된 종들의 모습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